안녕하세요, 푸쿠푸쿠푸입니다. 오늘은 이번 시리즈 이벤트로 어, 현대 N비전 칠십사, 누가 칠십사라고 불러야 된다고 하던데 어쨌든 간에 어, 그 차량이 추가가 돼서 그 차량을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 N비전 칠십사는 어떻게 얻는 건지 제가 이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 그리고 어, 혹시나 잘 모르시는 이번에 현대 N비전으로 유입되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현대 N비전 칠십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시리즈 점수 팔십 점을 달성을 하셔야 됩니다. 화면에 보이듯이. 어, 근데 이 시리즈가 무엇이냐, 이 시리즈 개념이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니까 어, 이 시리즈가 뭔지 좀 말, 말씀드리면은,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은 크게 이제 사 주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합니다. 이 사 주 동안 진행되는 그 시즌을 이제 통틀어서 이제 시리즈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시리즈 몇 업데이트, 시리즈 몇 업데이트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그 시리즈에는 각 여름, 가을, 겨울, 봄 이렇게 네 개의 시즌이 있습니다. 네 개의 시즌이 일주일마다 바뀌면서 시즌이 진행이 되고요. 맨 처음에는 여름 시즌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름 시즌이 진행 중이고, 이제 이 여름, 가을, 겨울, 봄 시즌에서 획득한 점수들, 이 페스티벌을 진행하면서 획득한 점수들을 통틀어서 팔십 점을 달성하시면은 이제 현대 N비전 칠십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빠르게, 나는 성격이 너무 급해서 난 지금 당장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단은 가장 빠르게 획득하는 방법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름 시즌에 있던 모든 미션들을 전부 다 깨셔야 됩니다. 이번 여름 시즌을 전부 다 깨시면은 칠십칠 점이 됩니다. 칠십칠 점이 되기 때문에 일 일 챌린지가 점수를 일 점씩 더 주거든요. 어, 그래서 이 일 일 챌린지를 세 번을 총 삼 일치를 깨시면은, 어, 여름 시즌에 이 팔십 점 달성하셔서 현대 N비전 만나볼 수 있다는 거 일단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일 일 챌린지를 전부 깨시면은, 어, 현대 N비전 칠십사를 획득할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그 부분 알고 계시고요. 자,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이게 팔십 점을 달성하기가 굉장히 힘든 사람도 있고 쉬운 사람도 있어요. 저같이 이제 좀 게임을 오래 한 뉴비는 사실 시즌 챔피언십, 시즌 페스티벌은 사실, 어, 매우 쉽습니다. 어, 굉장히 쉬우, 쉽기 때문에 뭐 팔십 점 달성하는 거는 정말 일도 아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페스티벌을 좀 진행하는 방법 같은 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시즌 페스티벌을 진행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시즌 페스티벌은 이제 포르자 호라이즌 안에 있는 컨텐츠들을 플레이하는 것을 기반으로 둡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단 뭐 딱 맵을 열었을 때 보이는 이런 위험 표지판, 아니 뭐 이런 스턴트들 있잖아요. 뭐 드리프트 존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스피드 존, 아니면은 뭐 이런 뭐 레이싱도 있죠. 페스티벌 크로스컨트리. 이런 컨텐츠들을 기반으로 페스티벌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페스티벌을 정말 어, 막힘없이 깔끔하게 진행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컨텐츠들이 전부 열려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컨텐츠들을 어떻게 여느냐? 이 아래 메뉴에 호라이즌 아, 어드벤처, 호라이즌 어드벤처에 이런 뭐 메인 스테이지, 아니면 로드 레이싱, 아니면 비포장 레이싱, 크로스컨트리 레이싱, 피알 스턴트, 뭐 길거리 레이싱, 이런 것들을 전부 잠금을 해제하셔야 포르자 호라이즌에 있는 모든 컨텐, 컨텐츠들이 오픈이 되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이건 전부 다 오픈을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걸 오픈을 안 하면은 뭐 진행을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듯, 화면에 보이듯이 점프대가 있죠. 저는 피알 스턴트를 잠금 해제하지 않으면은 이 점프대가 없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제 이, 그러면 이 시즌 미션을 진행하지 못한다는 뜻이겠죠. 근데 여기서 또 주의사항. 이게 잠금 해제를 하고 진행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 잠금 해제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셨거든요. 어, 잠금 해제를 하고 꼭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모든 컨텐츠가 열리면은 원활하게 페스티벌을 진행할 수 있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도전, 쿤타치하여 자세히 알아보세요 라는 이 도전 미션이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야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이 명예의 전당 가는 방법은 제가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호라이즌 어드벤처, 이 호라이즌 어드벤처 전부 다 언락을 하셔야 되고요. 진행도 당연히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저 우측 오른쪽에 보이시는 찬사 점수 있죠. 저 지금 백만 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 점수를 이십만 점 이상 달성을 하셔야 됩니다. 호라이즌 어드벤처 전부 다 언락하시고 진행까지 하시고, 그리고 찬사 점수를 이십만 점 이상 달성을 하시면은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라라는 아마 그런 엔피씨가 아마 그런 말을 할 겁니다. 아마 저는 이미 진행을 해서 표시가 안 되긴 하는데, 지금 보이시면은 앞에 명예의 전당 순위표라고 있죠. 어, 이 위치에 가시면은 이제 약간 게임으로 따지면 엔딩을 보는 거죠. 어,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명예의 전당에 입성을 하게 되면은 비로소 이제 모든 컨텐츠를 이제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보이시는 랠리 어드벤처, 핫휠 이벤트 이런 것들은 전부 디엘씨가 있으셔야만 어, 진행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 디엘씨 컨텐츠들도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약간 호라이즌 어드벤처 같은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랠리 어드벤처랑 핫휠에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진행을 하셔야 어, 할 수 있다는 거. 물론 컨텐츠가 열려 있으면은 전부 다 진행을 안 해도 플레이는 가능은 한데, 근데 이게 어떤 미션이 나올지는 랜덤이기 때문에 일단 전부 다 언락을 해두시는 게 진행하기 굉장히 원활하다. 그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진행하는 방법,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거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각 컨텐츠마다 특징 같은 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페스티벌을 할 때 필터를 변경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사실 좀 보기가 어렵거든요. 어, 뭐 이런 빨간 아이콘이 뭐 시즌 그 이벤트들이긴 한데 너무 많아가지고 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필터를 바꿉니다. 처음에 이렇게 모두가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걸 선택하시면은 체크가 다 해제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즌 이벤트, 시즌 피알 스턴트, 시즌 보물상자 이 세 개만 선택하시면은 시즌 이벤트들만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지도 시즌 이벤트 하실 때 필터 바꾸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기본적으로 주간 챌린지, 주간 챌린지는 설명을 잘 읽으시면 됩니다. 이게 그냥 선택을 하면은 막 뭐가 진행이 되고 이런 방식이 아니고 그 주간 챌린지에 적혀있는 설명을 잘 읽어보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 가을 시즌을 좀 예로 들면은 쿤타치 라인의 마지막 대규모 업그레이드를 상징하는 천구백팔십팔 년식 람보르기니 쿤타치 엘피 오천 큐브이를 소유하고 몰아보세요. 오 점 이 리터 엔진과 실린더당 네 개의 밸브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큐브이, 즉 콰트로 뭐 어쨌든 뭐 이런 용어가 탄생했죠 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거는 천구백팔십팔 년식 람보르기니 쿤타치 엘피 오천 큐브이를 소유하고 몰아보세요. 운전을 하라는 뜻이죠. 그래서 람보르기니 쿤타치, 천구백팔십팔 년식 람보르기니 쿤타치를 타신 다음에 살짝 움직이시면 이 챕터 원이 클리어가 됩니다. 챕터 원이 클리어가 되면은 챕터 투로 이동이 됩니다. 또 챕터 투를 또 읽어보면은 엘피 오천 큐브이는 고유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더욱 향상된, 향상된 편안함과 편안함을 위해 절묘한 변화를 도입했습니다. 더 넓은 legroom을 제공하기 위한 넓은 휠베이스가 그중 하나입니다. 이를 활용하기, 이를 활용해 편안하게 주행하며 스트리트 레이스에서 우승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저 뭐 고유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뭐 향상된 편안함을 위해 뭐 어쩌 이거 다 날리시고 마지막에 보시면은 스트리트 레이스에서 우승하세요. 스트리트가 뭐예요? 길거리죠. 길거리 레이싱에서 우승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 쿤타치 차량을 가지고 아무 길거리 레이스, 보라색 아이콘이 이제 길거리 레이싱이거든요. 이 보라색 아이콘으로 되어 있는 이 길거리 레이싱을 우승하셔야 됩니다. 스트리트 레이스에서 우승하세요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전으로 진행하시면 무조건 일 위를 하셔야 되고요. 팀전으로 진행하시면은 팀 점수가 높아야 됩니다. 어, 승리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우승하세요이기 때문에 무조건 꼭 이겨야 된다는 거, 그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해서 챕터 쓰리로 넘어가게 되면은 가벼운 드라이빙을 나가 오 마일을 달리며 주위에 이목을 끌어보세요. 뭐라고 돼 있죠? 오 마일을 달리래요. 오 마일이면 몇 킬로죠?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그냥 주행하시면 됩니다. 어, 쿤타치를 가지고 맵 아무 곳에서 그냥 오 킬로미터, 아, 팔 킬로미터를 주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챕터 쓰리까지 깼으면은 이제 챕터 사, 너 앞에 있는 설명 다 날리고, 어, 이제 딱 봤을 때 스피드 트랩에서 별 세 개를 획득해 멋진 사, 멋진 사진을 남겨보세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지도 필터에 피, 스피드 트랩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피드 트랩만 선택을 하시면은 이제 각종 스피드 트랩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아무거나 별 세 개를 획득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특정 이름이 정해져 있어. 뭐 만약에 뭐 뭐라 해야 되지? 산데라스 미나스, 미나스 스피드 트랩의 별 세 개를 획득하세요 라고 되어 있으면은 이 산데라스 미나스 스피드 트랩을 진행하시면 되고, 만약에 특정 이름이 없다, 그냥 스피드 트랩을 진행하세요 라고 되어 있으면은 그냥 아무 스피드 트랩, 어, 진행하시면 됩니다. 뭐 요약을 하면은 쿤타치 가지고 잠깐 주행하고 한번 움직여보고 길거리 레이싱에서 우승한 다음에 팔 킬로미터 달리고 스피드 트랩에서 별 세 개를 획득하면 된다. 이러면은 주간 챌린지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전은 이거는 무조건 팀전으로 진행됩니다. 어, 사실 팀원 빨이 좀 있어야 돼요. 상대방 팀이 나보다 아래 있으면은 한 명당 백 점을 해가지고, 어, 점수가, 우리 팀 점수가 올라갑니다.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팀원 운빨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이 캐리하는 거죠. 제가 유튜브 영상에도 올려놨지만 에이아이랑 레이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에이아이의 특성을 좀 알고 계신다. 그러면은 약간 길을 막는 행위를 통해서 우리 팀의 순위를 좀 높여줄 수 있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 주행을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에이아이의 특성을 좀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런 걸 잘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에이아이를 막겠다, 그냥 들이박으면서 막겠다 하면은 오히려 본인 순위만 떨어지면서 트롤링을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뭐 가장 좋은 거는 제가 금요일마다, 어, 시즌 페스티벌 진행하니까 거기에 참여하시면은, 어, 정말 쉽게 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랩은 그냥 단순히, 어, 유저들이 만들었던, 유저들이 만든 커스텀 맵을 매주 이제 랜덤으로, 랜덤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매주 랜덤으로 지정해서 주는 미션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그냥 간단하게 주행만 하시면 됩니다. 뭐 딱히 어려울 거 없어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뭐 스피드 트랩이나 뭐 스피드 존 이런 건 전부 피알 스턴트죠. 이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위에 보시, 위에 보시면은 별 한 개는 사 점 사십오 점 칠 미터, 별 두 개는 이백사십삼 점 팔 미터, 별 세 개는 사백사십이 점 영 미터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걸 달성하시는 게 아닙니다. 위에 있는 별을 달성하시는 게 아니라 이 아래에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여름 챌린지 여름 백십이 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위험 표시판은 결국 점프를 하는 표시판이기 때문에 점프를 백십이 미터까지 하시면 됩니다. 사백사십이 미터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백십이 미터만 점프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아래 보시면은 차량 제한 규정이 있습니다. 비 오백 폰티악 티에이 팔십칠이라고 되어 있죠. 저거는 이제 B클래스 오버롤은 오백까지, 오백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오백일부터는 안 돼요. 근데 그 아래는 됩니다. 어쨌든 B클래스 오백에 폰티악 티에이 팔십칠은 팔십칠 연식입니다. 연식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폰티악 티에이 저 차량을 타시고 백십이 미터만 뛰시면 됩니다. 뭐 스피드 트랩 아래 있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로스 아블레스, 로스 아블레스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 위에 있는 별들은 신경 끄시고 아래에 있는 여름 챌린지 백육십이 점 오 킬로미터를 달성하시면 됩니다. 그 이상을 달성하시면 돼요. 스피드 트랩이니까. 제한 구지, 규정은 D클래스 오백, 폰티악 티에이 팔십칠 년식. 아까랑 똑같은 차죠? 어, 똑같은 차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페스티벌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시즌 챔피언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아래 보시면은 제한 규정이 있습니다. 자동차 제한 규정 비 칠백 레트로 스포츠카라고 되어 있죠. 이제 B클래스, 오버롤은 칠백을 넘지 않은 B클래스 차량을 가지고 진행을 하시되 레트로 스포츠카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레트로 스포츠카? 뭐가 있지? 어, 나 잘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자동차 변경에 들어가신 다음에 아래에 보시면은 필터가 있죠. 필터에서 아래로 쭉 내시, 내리시면은 차종이 있습니다. 음, 뭐 버기, 클래식 머슬, 클래식 레이스, 뭐 컬트 자동차, 드리프트 자동차, 뭐 지티 자동차 많은데 여기서 아까 뭐였죠? 레트로 스포츠카였죠. 어, 레트로 스포츠카를 찾으셔서 선택을 하시고 나가시면은 이렇게 레트로 스포츠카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B클래스 혹은 아래 등급에 있는 차량을 B클래스로 끌어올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B클래스를 선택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필터에서 클래스도 정할 수 있는데 저는 B, 따로 선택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아까 말했듯이 등급이 아래 단계에 있는 차량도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B클래스로 끌어올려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B클래스만 선택하시면은 현재 오버롤이 B클래스인 것만 나오, 나옵니다. 그래서 그 아래 단계에 있는 차량들은 안 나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클래스 선택은 따로 안 하고요. 그냥 차종만 선택해서 보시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고, 그리고 시즌 챔피언십은 기본적으로 에이아이가 숙련 난이도예요. 음, 에이아이 난이도 숙련까지는 좀 클리어할 수 있어야 진행을 할 수 있고, 만약에 난 숙련 난이도 정말 못 깨겠습니다, 어, 저는 그 정도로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시면은 협동도 있습니다. 협동도 있기 때문에 팀전, 다른 플레이어랑 팀전을, 팀전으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뭐 내가 실력이 좀 안 좋을지언정 어, 도움을 좀 받을 수 있겠죠. 정말 난 눈치가 보인다, 협동 너무 민폐인 것 같아서 못하겠어요. 아, 근데 나 싱글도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시면은 매주 금요일 제 방송에 오셔서 시즌 챔피언십 뭐 제가 같이 하고 있을 때, 어, 들어오셔도 되고, 그 외적으로 제가 방송하고 있을 때 뭐 저 정말 너무 힘든데 혹시 도와주실 수 있나요? 라고 말씀하시면은 제가 뭐 따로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지 않는 이상 항상 도와드리니까 뭐 부담 없이, 어, 찾아오시고, 어쨌든 그 부분 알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보물사냥은 이거는, 이건 좀 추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걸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아래 보시면은 보물상자 단서가 있습니다. 설명이 있죠. 그러면은 저 설명을 읽어보면은 막힌 차들 가까이에서 운전하는 것은 어려울 수도, 어려울 수 있는 도전이지만 고속도로에서는 보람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추리를 좀 하면은 막힌 차들을 가까이에서 운전하는, 그러니까 스치듯이 지나가라는 약간 의미잖아요. 그러면은 저걸 한번 해보자, 저런 행동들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스쳐 지나갔죠. 그래서 보물 챌린지 완료가 떴습니다. 어. 결국은, 어, 니어미스 기술을 수행을 해가지고 보물 챌린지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추리를 하시고, 보물 챌린지가 완료가 되면은, 음, 이렇게 맵 어딘가에, 어, 보물상자가 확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셔서 오른쪽에 보물상자 있죠. 예, 보물상자를 부수시면은 이렇게 클리어가 됩니다. 좀 추리를 한번 하셔야 되고, 뭐 특정 차량으로 어떤 기술을 수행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느 지역에 그냥 가라 뭐 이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사진을 찍어라 뭐 이런 걸 수도 있고, 좀 다릅니다. 어, 매번 그 방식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한번 추리해 보시고, 정 모르겠다 하시면은 제가 매주 토요일 열두 시에 제가 유튜브에 영상 올려드리니까 보물사냥 있는 날에는 그 영상 보시고 참고하셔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제 방송에 찾아오셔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사진 챌린지는 어, 저, 저 설명에 나와 있는 대로 사진만 찍으면 됩니다. 툴룸에서 천구백구십사 년식 닛산 페어레이디 비전 S 트윈 터보의 사진을 찍으세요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 끝에가 툴룸이라는 지역입니다. 툴룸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툴룸에 가셔서 저 천구백구십사 년식 닛산 페어레이디 G 비전 S 트윈 터보 차량을 타시고, 타시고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음, 포르자 호라이즌에는 이렇게 사진 모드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진 찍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최후의 승자 배틀로얄, 이거는 어 그냥 어 말 그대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겁니다. 배틀그라운드 뭐 아니면은 에이펙스 레전드 뭐 등등등 뭐 수많은 배틀로얄 게임들이 있죠. 어 그런 것처럼 생존하시면 됩니다. 삼십 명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삼십 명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삼십 위까지 그냥 짝 박혀 있다가 어 삼십 위가 됐다 그러면은 뭐 계속 진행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일부러 <laughs> 죽으셔도 되고 음, 존버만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매우 쉬워요. 그리고 월간 라이벌, 이거 질문이 좀 많았습니다. 라이벌 관련해서 질문이 꽤 많았어요. 근데 라이벌이 이게 메뉴에서도 있습니다. 온라인 탭에서 라이벌이라는 탭에 들어가시면은 또 라이벌을 진행할 수 있어요. 일단 이 라이벌 탭에 오셔서 진행하시는 게 아니고 페스티벌 메뉴에서 이 라이벌을 선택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는 거고요. 진행 방식은 라이벌이랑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일단은 뭐 시작하기 전에 왼쪽을 보시면은 왼쪽에 목표 오십칠 점 팔구육 초라고 돼 있죠. 그리고 랩 타임, 현재 랩 타임 진행하고 있고 최고 랩 타임 아직 안 했으니까 안 나왔고요. 지금 현재 시간도 나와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깔끔한 clean lap time을 기록하셔야 되는데 clean lap time이 뭐냐? 그냥 깔끔하게 랩 타임을 어, 달성하시면 돼요. 깔끔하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벽에 박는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체크 포인트를 놓치면은 어, 되돌, 되감기 혹은 되돌아가기 때문에 체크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그리고 간혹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긴 한데 길을 이렇게 창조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 이렇게 창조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창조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비정상적으로 깔끔하지 않게 주행을 하시면은 왼쪽에 보이시는 지금 현재 랩 타임에 노란색 느낌표가 나왔죠. 이렇게 느낌표가 새겨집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표가 있는 상태에서 랩 타임을 기록하시면은 clean lap time, clean lap time이 안 된다. 그래서 이러한 동작들, 이러한 음, 과정들 없이 정말 깔끔하게 한 바퀴만 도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정말 거북이 기어가듯이 이렇게 막 정말 어, 마, 동네 마실 나오듯이 약간 이렇게 주행하시면 안 됩니다. 야, 경치 좋네 하면서 이렇게 막, 어, 와, 차 이쁘다 하면서 막, 어, 이렇게 막 동네 마실 나오듯이 이렇게 주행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매 시즌마다 이십 점씩만 달성하셔도 봄 시즌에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더 많이 진행하면 더 빨리 얻을 수 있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름 시즌에 일일 챌린지 세 개 정도만 하시면은 또 현대 N비전 이렇게 팔십 점 채워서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이렇게 해서 어, 이번에 현대 N비전 칠십사 얻는 방법이랑 그리고 뭐 기본적인 이제 페스티벌에 대한 진행 방식 혹은 뭐 제가 알고 있는 뭐 간단한 팁, 뭐 팁 이랄 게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습니다. 뭐야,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조건들, 호라이즌 어드벤처랑 명예전당 입성하는 거, 그 부분 꼭 기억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Dance, dance to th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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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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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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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ead, dead, dead.